예, 2월에 물가 상승률이 7.9%, 노동부에서 오늘 발표한 내용입니다. 작년 2월에 비해서 7.9% 올랐다라는 이야기입니다만, 근데 이 상승률이 예사롭지가 않은 게요. 1982년에 8.4%를 기록했던 이후로 계속 이런 것이 없었는데 지금 이만큼 올라간 겁니다. 제가 그 그래프를 잠시 좀 키워드리자면은 지금 왼쪽 부분에 보이시는 그래프가 바로 그것인데요. 1981년에 보면은 굉장히 높은, 네, 그 당시에는 뭐 10%가 훨씬 넘어가는 그런 것들을 볼 수가 있고요. 1982년 1월 달에 8.4%, 그리고 그 뒤로 쭉 떨어집니다. 이 인플레이션이. 그 인플레이션이 떨어지기 바로 직전 1981년, 82년, 이제 특히 이제 1979년, 80년, 81년 요 사이에 인플레이션은 엄청났습니다. 그때가 이제 국제적으로 오일 쇼크가 왔을 때 인플레이션들이죠. 근데 그 당시 인플레이션에 버금가는 인플레이션에 지금 근접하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그동안에는 물가가 상당히 안정적인 모습을 지탱해 오다가 지금 갑자기 이렇게 된 거죠. 이 부분을 놓고 지금 백악관과 또 많은 전문가들 사이에서 지금 말들이 서로 오가고 있는 그런 상태입니다. 치솟는 가스, 주택, 식품 가격 등에 힘입어서 2월 인플레이션이 지난 1년간 7.9% 상승했다. 그러나 러시아의 우크라이나 침공에 따른 석유, 가스 가격 인상분이 여기에는 사실 포함된 것으로 보기 어렵다는 이야기이죠. 전쟁은 2월 24일에 시작이 됐습니다. 그러니까 2월 말에 시작이 됐기 때문에 지금 2월 달에 물가 상승률 7.9% 나온 게 전쟁 때문이라고 말하기는 힘든 겁니다. 시기적으로 보아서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바이든 행정부에서는 아싸 기회다라고 생각했는지 모르겠는데 Putin price hike라는 해시태그를 지금 써가면서 이 모든 물가 상승률의 원흉이 푸틴이다 라고 지금 모든 걸 다 푸틴 탓으로 돌리려고 하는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다. AP, CNBC, 월스트리트 저널까지도 다수의 주류 언론들은 소비자 물가지수가 40년 만에 최고 상승폭을 기록했다라고 발표하면서 러시아의 우크라이나 침략으로 인해 석유 상품시장 혼란이 더 가중될 것이다. 이런 보도들을 내놓고 있습니다. 그리고 기사를 읽기에 따라서 뉘앙스가 잘못 읽으면 러시아 때문에 이렇게 지금 가격이 올라가고 있는 것처럼 애매하게 지금 표현들이 나오는 것도 일부 언론에서는, 좌파 언론들에서는 볼 수 있다. 근데 이게 지금 백악관이 그렇게 지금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바이든 대통령은 오늘 내놓은 성명에서 오늘의 인플레이션 보고서는 미국의 예산이 물가 상승으로 인해 늘어나며 가족들이 푸틴 대통령의 물가 상승에 영향을 느끼고 있음을 상기시켜주고 있다. 이러면서 또 푸틴 가격 인상, 가격 폭등, 그러니까 영어로 표현하면 Putin's price hike라고 표현을 합니다. 그리고 지금 트위터에서 해시태그를 달 때 Putin price hike라는 해시태그를 달고 있는데 이게 전부 이제 결국은 지금 물가가 올라가는 게 전부 푸틴 때문이다. 이제 이렇게 몰아붙이는 거죠. 예. 이번 달 인플레이션의 주요 원인은 푸틴의 공격적인 행동에 대한 시장의 반응으로 휘발유와 에너지 시장 가격이 상승했기 때문이다. 이 바이든의 이야기입니다. 처음부터 말했듯이 푸틴의 정당하지 않은 전쟁에 대응해서 강력한 제재를 가할 경우 국내에서는 비용이 발생할 것이다. 이것도 푸틴의 이야기입니다. 언제가 처음인지는 모르겠습니다만은 바이든이 이야기하는 언제가 무슨 얘기인지 저는 모르겠습니다. 그런데 바이든은 지금 오늘 발표한 성명에서 뭐라고 얘기하냐면 내가 처음부터 얘기하지 않았느냐. 러시아산 석유 수입 안 하면 물가도 올라갈 거다. 이런 식의 얘기를 지금 하고 있는 겁니다. 푸틴의 정당하지 않은 전쟁에 대응해서 강력한 제재를 가하면 강력한 제재를 가할수록 미국 국민들의 물가는 더 올라갈 거다. 이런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죠. 마치 지금 러시아에 강경 대응하지 못하고 있는 본인의 나약한 모습을 물가 올라가는 걸 염려해서 국민들의 서민들의 생활을 염려해서 그랬던 것처럼 지금 무슨 뭐 피해자 코스프레도 아니고 뭐 하는 짓인지 모르겠습니다만은 이걸 변명이라고 얘기하는 건지 하여간 그랬고요. 그러나 미국인들은 우리가 푸틴과 그의 지지자들에게 부과하는 비용이 우리가 직면한 비용보다 훨씬 더 심각하다는 것을 알 수 있다. 나는 더 높은 물가가 한 가정의 예산에 영향을 미친다는 것을 알고 있으며 그것이 내가 미국인들을 옥죄고 있는 일상적인 가격을 낮추기 위해 싸우는 이유다. 뭘 싸우고 있다는 건지 잘 모르겠습니다. 독재자들한테 가가지고 석유 더 파내달라고 빌고 하는 게 싸우고 있는 건지 그건 잘 모르겠습니다. 그러니까 뭘 싸우는지는 모르겠으나 열심히 변명을 지금 하고 있는 것이죠. 결론적으로는 지금 국민들한테 피해가 간다. 러시아를 제재하는 것이 국민들한테 피해가 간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국민들은 민주주의를 지키기 위해서 국민들이 희생할 각오가 돼 있으니까 나가 싸워라, 강력하게 대응하라 라는 국민들의 성원이 있기 때문에 본인이 열심히 지금 나가서 싸운다. 지금 이런 이야기입니다. 간단히 줄여서 이야기를 하면. 그런데 실제로 저희가 느끼는 느낌은 제대로 싸우고 있는 건 맞나? 라는 그런 생각이 자꾸 든다는 것이죠. 바이든은 화요일 미국이 러시아산 원유 수입을 금지함으로써 러시아 경제의 주요 동맥을 겨냥하고 있다. 뭐 이런 식으로 아주 멋진 말을 했는데 사실은 이제 그 말이 정말 무색한 게 이미 그 발표하기 전부터 미국에 있는 <laughs> 석유 회사들이 러시아산 석유를 수입하는 계약을 끊거나 계약 연장을 하지 않았다. 그래서 더 이상 러시아산 석유를 이제는 미국 정유회사들이 수입하지 않는 것으로 이미 방침들을 정해놓은 그런 상태였었기 때문에 바이든의 이 같은 발언은 사실은 좀 무색한 그런 상황이었다, 이런 이야기죠. 경제학자들은 3월 원유 가격이 2008년 이후 최고치를 기록하고 미국 휘발유 가격이 사상 최고치를 기록한 뒤에 우크라이나 사태와 관련해서 추가 가격 인상을 전망하고 있다. 그러니까 실제로 지금 물가가 더 오를 것이다 라는 것이 거의 대부분의 경제학자들의 이야기입니다. 지금 젠 사키 대변인도 그렇고 백악관 쪽에서 나오는 이야기는 뭐냐면 러시아가 전쟁을 일으켰기 때문에 가스값이 오른 거다, 계속 이야기를 합니다. 예. 어제 백악관 기자회견할 때 팍스뉴스의 두시 기자가 따져 물었죠. 아, 이제 와가지고 푸틴한테 전부 다 책임 물으려고 하는 거냐, 이런 식으로 따져 물으니까, 그러니까 이제 설명을 그렇게 하지 않습니까? 전쟁은 2월 24일 날 일어났다고는 하지만 이미 그 전부터 푸틴이 전쟁을 일으킬 것처럼 계속해서 긴장을 키워오지 않았느냐. 전쟁할 거라고 군대를 갖다가 압박하고 막 이런 작업들이 전쟁 전에 이미 러시아가 전쟁을 일으킬 것이라는 전조가 계속 있어 오지 않았느냐. 그 기간부터 다 따지면은 지금 가스값 올라간 게 사실은 다 그때다. 그때 가스값이 올라간 거다. 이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 몇 주 동안 70 몇 센트가 올랐다. 이런 말들을 지금 하면서 그렇게 이야기를 하는 거죠. 그러니까 이제 두시 기자 입장에서는 아, 옛날에는 팬데믹 때문에 가스값이 올랐다고 그러더니 지금은 또 푸틴 때문이라고 그러냐, 이렇게 또 다시 또 따져 묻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젠 사키가 뭐라고 대답하냐면 그때는 팬데믹 때문이 맞고 <laughs> 예, 지금은 푸틴 때문이다라고 또 막 애써서 설명을 해줍니다. 그런데 저희가 이걸 분명하게 기억을 해야 되는데요. 팬데믹이 처음 시작됐을 때 가스값 오르지 않았었습니다. 2020년 3월 팬데믹 시작되고 자택 대피령 내렸을 때 수요가 줄어들었었기 때문에 가스값이 오르지를 않았습니다. 그때까지 괜찮았습니다. 가스값이 오르기 시작한 것, 그거는 휘발유가 미국 내에서 오르기 시작한 거는 바이든이 취임하면서입니다. 바이든 취임하자마자 첫날 키스톤 XL 파이프 중단. 첫날 발표를 그걸 해버렸죠. 키스톤 XL 파이프라인이라는 것, 이 단어를 미국에 있는 대다수의 국민들이 그날 알았습니다. 그전에는 그런 파이프라인이 있는지도 몰랐습니다. 상당수의 국민들은. 바이든은 선거 유세하면서 키스톤 XL 파이프라인에 대해 이야기한 적이 한 번도 없었습니다. 그거 중단시키겠다는 말한 적 한 번도 없었습니다. 그런데 느닷없이 첫날 그걸 중단을 시켰고요. 그리고 추가 시추 안 된다. 추가 석유나 천연가스 시추 안 된다라고 딱 막아버렸죠. 첫날부터. 그 다음부터 가스값이 올라가기 시작했습니다. 그거를 알아야죠. 왜 본인들이 한 짓에 대한 책임은 지지 않으려고 하고 무조건 다 팬데믹 탓을 하고 러시아 탓하고 왜 그렇게 하려고 하느냐 이겁니다. 러시아가 전쟁을 일으키려고 준비를 한참 하고 있을 때 우크라이나 주변에 군대들을 보내고 했을 때에도 전쟁이 실제로 일어날 거다, 오늘 일어날 거다, 뭐 내일 일어날 거다 이런 식으로 막 입방정을 떨었던 게 바이든입니다.
바이든하고 영국에서만 그런 입방정을 떨었습니다. 다른 모든 나라들은 어떻게든 일어나게 해서는 안 된다고 가서 만나고 설득하고 말리고 협상하자 회의하자 막 이러고 있었던 거였고요. 우리 그 분명하게 기억하죠. 입방정을 누가 떨었는지. 가만히 내비뒀으면은 불안감이 형성되지는 않았을 텐데, 그리고 심리적인 요인은 좀 줄일 수 있었을 텐데 그렇게 하지 않았습니다. 계속해서 당장 오늘 전쟁이 일어날 것처럼 계속 이야기했던 거는 바이든 정부였고 영국 정보부였습니다. 그렇다 보니까 결국에는 그 기간 동안 전운이 감돈다 어쩐다 뭐 좌파 언론들이 계속 연일 매일 떠들어대면서 가스값 인상을 자꾸 부추겨 왔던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그 책임도 결국은 푸틴 혼자 져야 될 책임이 아닌 겁니다. 따지고 보면 그 기간 동안 가스값이 올랐다라는 부분에 대해서도. 그런데 지금 백악관에서는 끊임없이 자기네들은 아무 잘못 없는데 푸틴 때문에 이렇게 된 거다라고 전부 다 그렇게 몰아가려고 한, 물론 푸틴이 전쟁 일으킨 건 잘못했죠. 그건 전쟁 범죄자입니다. 푸틴은 분명하게도. 그런데 무조건 푸틴이 잘못했다라고 지금 변명하려고 하는 저 한심한 작태는 짜증이 난다라는 이야기. 주거비와 식료품비가 큰 폭으로 올랐고 신차 제조업이 추가로 차질을 빚으면서 중고차 시장 가격이 떨어질 것이라는 전망에 타격을 주게 됩니다. 다시 중고차 값이 올라가게 될 것으로 지금 예상이 되고 있고요. 네. 중고차와 트럭 가격 1년 전에 비하면 지난 2월달 41.2% 가격이 올라가요. 41.2%. 중고차 가격이 각 부문별로 보면은 가장 많이 올라간 카테고리입니다. 예, 그 1년 사이에. 작년 2월부터 올해 2월까지 1년 사이에 가장 많이 가격이 올라간 카테고리가 바로 중고차와 트럭 종류입니다. 그 다음이 휘발유 가격 38% 올랐다고요. 그 다음이 에너지 비용 25.6%, 전기 가격은 9% 올랐고 식품 가격, 식료품 가격이 7.9% 올랐습니다. 그리고 이제 의류비, 옷값도 지금 6.6%가 올라가 있는 상황입니다. 옷 같은 경우에는 이제 석유, 뭐죠? 원유를 가지고 재가공해서 그렇게 해서 지금 이제 그 섬유를 만들어내는 그런 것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이제 원가 영향 주었을 것이고, 기본적으로 이제 가스비가 올라가게 되면은 물류 유통비 같은 것들이 다 올라가게 되는 거고, 제조 생산 시설의 에너지 비용도 다 올라가게 되고, 뭐 이런 문제들이 있기 때문에 가격 상승에 여러 가지로 영향을 받을 수밖에 없는 거죠. 제롬 파웰 연준 의장이 지난주에 언급한 걸 보면은 경험적 법칙 중인 내가 경험해본 경험을 통해서 얻은 법칙이 하나가 있는데 그게 뭐냐면 유가가 배럴당 10달러 인상이 되면 미국 전체 인플레이션은 0.2% 올라가는 거다. 이런 이야기를 했다고 합니다. 지금 배럴당 10달러 정도가 아니라 뭐 한 40달러 정도까지 올라가 있는 상황입니다. 지금 예전에 비하면 배럴당 40달러가 올라갔다. 그러면은 지금 제롬 파웰 의장의 얘기대로라면은 0.8% 물가 인상 요인이 되는다라는 이야기인 거죠. 이 지금 국제 유가 가격이 미국 경제에 주는 영향이 그 정도 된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예, 요즘 저희가 알아야 되겠다는 거고요. 그리고 일단은 <clears throat> 지금 연준 입장에서는 상당히 좀 애매하고 어려운 입장이 돼버렸다라는 이야기가 나오고 있는데요. 악시오스에서 이런 보도를 했는데 악시오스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보도를 하냐 하면은 앞으로 두 자릿수 인플레이션을 보게 될 것 같다라는 이야기를 합니다. 그게 가능할 것 같다라는. 예. 지금 7.9% 2월에 그렇게 이야기가 나왔는데 그러면 지금 매월마다 지금 기록 계속 깨고 있죠. 근데 앞으로 더 올라갈 거다. 그래서 두 자릿수 10%가 넘어가는 물가 상승을 볼 수 있게 보게 될 것 같다. 그 이야기는 이제 오일 쇼크에 버금가는 그런 여파들이 지금 우리 경제에 영향을 끼치게 될 상황인 것 같다. 이런 이야기입니다. 그런 분석이 가능할 수밖에 없을 것 같다는 거죠. 팬데믹으로 이미 침체되어 있는 상황에서 거기에다 지금 오일 쇼크가 오고 있는 것이니까. 지금 뭐 배럴당 130불 얘기하고 있는데 지금 이제 전에도 보도해드렸지만은 일부 경제학자들은 배럴당 200불까지 올라갈 가능성이 있다. 이런 얘기를 지금 하고 있는 상황 아닙니까? 이게 상황이 이렇다 보니까 만약에 배럴당 200불까지 이것이 올라간다 그러면은 두 자릿수 물가 상승률이라는 건 뭐 빤한 거고요. 그렇게 되면은 연준 입장에서는 굉장히 힘든 결정을 해야 되는데 뭐냐면은 인플레이션을 잡기 위해서 금리를 올릴 것인가 말 것인가 그 결정을 지금 해야 된다라는 것이죠. 악시오스는 이렇게 보도합니다. 불과 몇 주 전만 해도 경제 전망이 나아질 것으로 생각되어졌었는데 우크라이나 전쟁이 야기돼 발생한 이후에 상품 가격이 급등하면서 경기 침체, 높은 인플레이션 혹은 두 가지 모두 다 지금 증가할 수 있는 그런 위협을 느끼고 있다. 두 가지 모두 다 문제가 생기면 그게 스태그플레이션이 되는 겁니다. 연간 인플레이션이 두 자릿수를 기록할 것인가? 그럴 것 같다. 그것은 연준을 난처한 상황에 빠뜨렸다. 연준이 통화긴축 캠페인을 가속화할 경우 가뜩이나 불안한 금융시장을 뒤흔들고 있는 노동시장 확대도 늦춰질 수 있다. 통화량을 줄이게 되면은 기업들 입장에서는 자금줄이 부족해지니까 노동 인력을 줄이려고 하는 그런 상황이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인플레이션 형태가 얼마나 고착되어 있느냐에 따라서 그것을 깨기 위해서는 심지어 불황이 필요할 수도 있다.
인플레이션이 너무 고공행진을 하게 되면은 그 인플레이션을 잡기 위해서 어쩔 수 없이 불황을 겪어야 되는, 불황이라는, 이걸 어쩔 수 없이 겪어야, 그래야 인플레이션이 떨어져요. 왜냐하면 수요를 확 죽여놓지 않고서는 그 인플레이션을 잡을 방법이 없기 때문에 이제 그렇게 된다라는 이야기입니다. 무슨 얘기인지 이해가 되시나요? 수요와 공급에 의해서 가격이 결정이 되는데, 그런데 이제 수요가 많고 공급이 적으면은 그러면 가격이 올라가는 것이죠. 대신에 수요가 줄어들고 공급이 그 일정선을 유지하고 있다 그러면은 가격이 내려갈 수 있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지금 가스 가격이 올라가고, 그러니까 원가 상승률로 인해서 물건값이 오르고 있는 상황인데, 뭐 노동비 상승, 물류 비용 상승, 원가 상승에 의해서 이게 물가가 올라가고 있는 상황인데, 근데 수요가 지금 여전히 죽지 않고 계속해서 활발하기 때문에 높은 가격이더라도 물건을 계속 사들이고 있는 이런 상황이라는 것이죠. 그런데 물가는 지금 계속 올라갈 수밖에 없는 겁니다. 일정 기간 올라갈 수밖에 없. 왜냐하면 여러 가지 지금 에너지 문제라든가 오일 쇼크가 가장 큰 문제가 되겠죠. 이런 것 때문에 물가는 지금 계속 올라갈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다. 그런데 만약에 수요가 계속해서 여전히 수요가 팽팽해져 있어서 더 사겠다 사겠다 이러고 있으면 이 끊임없이 계속 물가가 올라갈 수밖에 없는 상황이 연출될 수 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반강제적으로 수요를 죽이는 수밖에는 없다. 수요를 죽이는 방법이 뭡니까? 결국에는 시중에 돈이 없어지면은 사고 싶어도 돈이 없으니까 못 사는 거죠. 수요를 없애기 위해서 시중에 돈을 없애기 위해서 통화긴축을 강화하는 방법을 쓸 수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그 중에 하나가 이제 고금리 시대로 가는 거죠. 고금리 시대로. 고금리 시대로 가게 되면은 사람들이 돈을 쓰기보다는 저축하려고 하는 성향으로 강해지게 되고 돈이 이제 돌지를 않게 되는 상황이 되는 것이죠. 이렇게 만들어버려서 수요를 강제로 죽여버리면 그러면은 아무리 물건을 만드는데 돈이 아무리 많이 든다고 하더라도 수요가 없으니까 자연적으로 물건 가격이 떨어지게 될 수도 있다. 덤핑을 할 수도 있게 되는 겁니다. 안 팔리니까 그냥 아유 이거 뭐 버리느니 싸게라도 팔겠다 이런 식으로 나올 수도 있게 되는 그런 상황이 될 수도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런 거를 겪기 위해서 결국은 수요를 죽이기 위해서 어쩔 수 없이 불경기를 만들어내야 되는 이런 상황이 될 수도 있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이제 좀 이해가 되시나요? 이렇게 할 것인지 아니면 연준이 금리 인상을 느리고 점진적으로 접근을 계속해서 높은 인플레이션이 고착화될 가능성이 훨씬 높아지게 만들 수도 있을 수도 있다. 어느 쪽을 선택하던 간에 결국에는 심각한 경기 침체로 빠지게 될 수도 있다.
어떤 상황을 선택하던 간에 우리 미국 국민들이 상당히 심각한 경기 침체를 한번 겪고 넘어가야 될 것 같다라는 게 오늘 악시오스가 내놨던 분석의 요지였습니다. 연준이 어떤 결정을 할지 모르겠다, 이제 이렇게 보고 있는 것인데요. 근데 실제로 우리가 이미 70년대 말 80년대 초 사이에 이러한 상황을 한번 겪어봤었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지금 다가오는 올해 내년 이 경기 상황도 특히 올해 말, 올해 하반기 이 경기 상황이 상당히 어두울 것이다라는 전망은 지금 모든 사람들이 지금 하고 있는 그런 상태다라는 것이죠. 암울한 이야기입니다만 굉장히 현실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지금 오래 설명을 드렸습니다.